안녕하십니까. 유현역학교육원 원장 유현입니다. 어, 오늘 어, 역학을 공부하시는 분 초보자분들께서는 제 강의가 공부하는 데 있어서 그 기초부터 사주를 감명할 수 있을 때까지 그 체계적으로 제가 강의를 하니까 어, 제 강의를 복습해서 좀 반복해서 들으시면은 사주팔자를 감명하기까지 어, 여러분들께서도 실력이 어, 늘어나는 거니까 그 같이 공부하면 좋겠고 제 강의가 도움이 어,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역학을 공부하면서 그 사람들의 그 운을 좋게 하는 방법을 사람들은 많이 갈구를 합니다. 그래서 뭐 운을 좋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사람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점을 보러 간다든지 뭐 사람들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의지를 하면서 자기 운을 어떻게 하면 좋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, 저는 역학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그 운을 좋게 하고 하는 비결은 그 역지사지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역지사지라는 것은 그 상대방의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는 마음이거든요. 근데 제가 그 조금 어렸을 때는 그런 마음이 안 들다가도 인생을 살아보니까 그 역지사지의 마음이 자동적으로 예, 생기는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상대방을 배려하고 그 사람의 마음, 처지와 성향과 어, 뭘 원하는지 알게 되면은 반드시 제가 그분을 위해서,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배려하고 그런 그 입장을 어, 생각하고 어, 한다 그러면 그분 또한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이 저한테도 돌아온다는 그런 이치입니다. 그런 이치에서 그 좋은 정보도 들어오고 또한 취업이 안 되는 사람이 있으면 뭐 자식이라든지 여러 주위에 뭐 처지가 안 좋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도 있는 것이고, 그렇게 되면 자연적으로 운이 풀리는 이치입니다. 그래서 운을 좋게 하는 비결은 어, 역지사지의 마음, 그러니까 상대방을 어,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서 그 배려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오늘은 그 지난번에는 육친에 대해서 어, 재와 간을 공부 안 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그 재와 간, 그러니까 편재, 편관, 그리고 편, 어, 편재, 어, 정재, 편관, 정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는 이 공부를 하기에 앞서 육친의 그 개념과 육친을 보는 법, 초보자들께서는, 역학 초보자들께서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. 그러니까 육친을 그 사주팔자 감명할 수, 감명할 때 그 자유자재로 그거를 딱 대입을 해야지 어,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많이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재와 관에 대해서 먼저 어, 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편재, 정재라고 하는 것은 그 남녀공이 돈과 재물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남자는 사주에 재가 있어야 됩니다. 그 정재라는 것은 어, 자기 아내를 얘기하는 거고, 그 편재라는 것은 애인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리고 정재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번 돈, 즉 월급이나 연금 같은 거를 얘기하는 거고요. 편재라는 것은 그 횡재수의 돈입니다. 그러니까 복권 같은 거, 일확천금을 노리는 어떤 종류의 그 돈은 음, 그런 편재로 보는 건데, 사주에 재가 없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그 안정감이 없고 관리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남자, 그 여자가 음, 결혼할 때 그 사주를 볼 때, 남자 사주를 볼 때 첫 번째 볼 일은 그 재를 확인하는 것입니다. 편재, 정재 무조건 이게 있어야지만 그 사람의 그 안정감이 있고 관리 능력이 있는 것이니까 그 <laughs> 여성분들은 꼭 결혼할 때 남자 사주에서 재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육친을 보는 법은요, 그 갑일간이면 예를 들어서 목극토하니까, 그러니까 나를 극하는 오행입니다. 그러면 무토와 기토가 해당되겠죠. 그러면 음양이 같으면 이게 편재고, 음양이 다르면 그 평, 그 정재가 되기 때문에 목토니까 목의 갑일간에서는 무토가 편재가 되겠죠. 양양이니까, 음양이 같으니까. 그리고 갑일간에서 기토가 정재가 되는 것입니다. 음과 양이니까. 어, 그리고 그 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그 관은 편관, 정관이 있습니다. 어, 남녀공이 관이라는 것은 직장생활, 조직생활, 관직을 얘기하는 것입니다. 여자한테 관이라는 것은 어, 남편을 얘기하는 거겠죠. 남자. 그래서 사주에서 어, 관을 볼 때 그 정재는 바른 남편, 어, 저, 그러니까는 자기한테 뭐든지 바르게 잘해줄 수 있는 남편이고, 애인은 어, 자기가 기분 좋으면 잘해주다가도 기분이 안 좋으면 또 못해줄 수 있는 그런 애인 같은 남편이겠죠. 그래서 그 관이라는 것은 사주에 만약에 관이 없다, 관이 없으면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, 중심이 없는 것입니다. 관이라는 것은 법을 얘기하고 정부를 얘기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여자 사주에 관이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의 인생관이라든지 그 사람의 가치관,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게 중심이 흔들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거를 좀 보완하려고 그러면은 어느 정도의 규칙과 룰, 법 그런 거를 잘 지킬 수 있는 어, 그런 게 필요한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은 그 계유일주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계수라는 것은 천간의 그 열자 중에 제일 마지막 글자입니다. 그래서 음양으로 봤을 때 그 계수는 음기가 가장 강한 것이고, 병화는 그, 여, 그 십간 천간 중에서 제일 양기가 강한 그런 수입니다. 그래서 계수는 어, 윤합격이고, 물이라는 것은 윤합격이고 두뇌 회전이 아주 빠르고 좋습니다. 그래서 그 물이, 물이라는 성격은 또 반항심도 있습니다. 그 반항심이라는 것은 내가 남에게 그 경쟁을 해서 지고 있을 때 내가 그 반항심을 갖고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은 좋지만은, 내가 남한테 그 복수하려는 그런 나쁜 마음을 가지고 이 반항심을 활용한다 그러면 어, 좀 어, 운세가 안 좋죠. 그러니까 이 반항심이라는 것을 자기가 수성을 하고 잘 활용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계유에서 유는 도화살입니다. 도화살인데 금생수를 해줍니다. 그래서 금과 수가 있으니까 그 명리 용어로는 이거 금, 금수상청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너무 물이 맑고 깨끗하죠. 그래서 너무 물이 맑고 깨끗하다 보니까 그 사람의 어, 맑고 깨끗하니까 그 사람의 단점이 보입니다. 결점이 많이 보이고. 그러니까 그, 그 사람의 상대방을 많이 배려하고 그 사람을 이해하는 그런 마음의, 어, 마음의 배려심을 좀 길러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유라는 것은 그 계절로 말하면 팔월달이죠. 그 결실의 계절을 얘기하는 것이고, 그리고 실리를 추구합니다. 실리를 추구하기 때문에 내가 돈을 받을 줄만 알고 돈을 줄 줄을 모릅니다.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는 우리가 음, 친구를 만나더라도 자기가 식사 대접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마인드를 갖고 처세를 한다 그러면 그 유금의 그 아주 좀 인색한 그런 부분을 자기가 운을 개척할 수가 있겠죠. 남을 배려하고 식사 대접이라든지 뭘 자꾸만 주려는 성분, 그러니까 그 유금의 실속이기 때문에 자꾸 움켜 줄, 움켜 받으려는 그 저축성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잘 어, 숙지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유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도화살이잖아요. 도화살은 어, 그 여자나 남자나 성적 호르몬이 발달돼서 이성에, 이성에 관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요런 에너지 부분을 이성 친구 뭐 교제라든지 요런 쪽에 많이 그 할애하는 그런 일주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계유일주에서, 음, 계유일주에서 월지를 대입해서 말씀드리면은 그 계수일, 계, 그러니까는 계일간에서 그 인목과 묘목, 그러니까는 목월이 되면은, 목월에 태어나시면은 수생목하기 때문에 식신이 됩니다. 그래서 식신은 밥 먹는 귀신이니까 평생 먹을 걱정이 없습니다. 그리고 계수가 화를 보면 어, 여름에 태어나면은 수극화해서 재물이 됩니다. 어, 재운이기 때문에 그 재물복이 좋습니다. 재물복이 좋고, 그 다음에 그 진술축 및 계수가 진술축 및 토를 만나면 토극수가 됩니다. 토극수는 관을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명예운이 좋고, 어, 명예운이 좋다 보니까 정치가나 어, 지도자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. 그리고 어, 계수가 어, 수를 어, 해자나 수를 만나면 그 비견겁이 됩니다. 비견겁은 자기 주장, 고집이 강하기 때문에 그 인간관계에서 좀 그 마이너스를 입을 수 있죠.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기의 고집, 아집이 강하기 때문에 인간관계를 할 때 좀 배려하는 마음도 어, 필요하다고 봅니다. 그리고 어, 우리가 그 역학을 어, 공부하면서 여러분들께서는 그, 그 사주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그 초보자들, 초보자분들은 다른 뭐 유튜브에 훌륭하신 선생님들 동영상도 많이 보시지만은 제 강의는 역학 초보자를 위해서 어, 기초부터 차근차근 밟아나가면서 사주 감명을 할 수 있도록 거기까지 그, 거기까지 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강의를 제가 하니까 여러분께서는 많은 <laughs> 시청을 바라고 복습해서 많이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